여러분, 공무원 노조가 내년도 임금을 사 점 사 퍼센트나 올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야, 참 웃기죠? 우리가 금융위기 겪을 때나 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겪을 때 어땠습니까? 공무원들이 솔선수범한다면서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동결했어요. 동결. 예. 그만큼요, 뭔가 앞장서는 모양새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공무원들은 그럴 생각이 없어요. 무조건 올려달라. 지난 이천십 년인가요? 예, 이천십 년에 오 점 일 퍼센트 올렸습니다. 오 점 일 퍼센트. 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올려달래요. 지금 어느 누가 있어서 이만큼 올려요? 어느 누가 있어서. 오히려 떨어져야죠. 공무원 올라간 거 보세요. 공무원 월급 올라간 거. 지금 이대로 계속 공무원 월급이 올라가잖아요. 이거 장난 아닙니다. 예, 얼마나 올라가나 하면요. 지금 현재 공무원 월급이 이천이십 년도 공무원 전체 기준 소득 월액 평균액입니다. 평균액 오백삼십구만 원이에요. 물론 세전입니다. 오백삼십구만 원. 연봉이 육천사백육십팔만 원입니다. 육천사백육십팔만 원. 와, 엄청나죠? 현 추세대로 사 점 사 퍼센트 올려달라 그러면 연봉이 칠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공무원 연봉이 말입니다. 공무원 연봉이 이 정도면 이거는요, 여러분 다 공무원 해야 돼. 다 공무원 해야 돼. 어느 누가 있어 지금 민간회사 들어가려고 하겠어요. 죽더라도 구급이라도 그냥 열심히 해서 공무원 해야 됩니다. 이제 왜 공무원 해야 되는지 아세요? 예, 이거요, 정년 연장이, 정년이 있어, 정년. 공무원 누가 자르는 거 봤습니까? 예, 공무원 안 잘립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절대로 공무원 안 잘려요. 그러면 공무원은 정년이 보장되죠. 예, 여기다가 이게 세금 혜택을 받는 게 많아. 예, 세금을 안 내고 상품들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상, 세금 안 내고. 또 있어요. 연금이 있습니다. 공무원은. 예. 이게 너 저는 와, 이게 공무원이 최고의 직장이 된 게 최고의 직장.
이게 따져보면 평균이 칠천만 원이라고 하지만 이거 연금까지 다 따지고 다 따져보면요. 이거요 장난 아닙니다. 민간기업 모르겠어요. 민간기업하고 따져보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 수준이면요. 중소기업은 이미 넘어섰고요. 중소기업은. 중소기업은 이미 넘어섰고 중견기업에 버금갈 정도일 거예요. 중견기업. 그것도 대기업 안에 들어가는 중견기업. 예. 게다가 인원이 얼마인지 아세요? 인원이. 전체 공무원이 국가 지방직 포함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백십만 사천오백팔 명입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이게 임금 협상하는 데가 공무원 보수위원회거든요. 공무원 보수위원회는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전체 공공기관 임직원도 여기에다가 포함시켜서 계산합니다. 공무원 보수위원회는 정부 측하고 공무원 노조 측하고 그 다음에 공익위원 이렇게 포함이 돼서 임금 결정을 하거든요. 예. 이렇게 해버리면 여러분 이게 얼마예요? 백오십만이는 백오십일만, 백오십이만 가량 되네. 백오십이만. 백오십이만 명의 임금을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백오십이만 명의 임금을 올리면. 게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공무원 정원 얼마나 했어요? 공공기관 정원 얼마나 했습니까? 공공기관 정원 얼마나 했냐고요. 인천공항공사 사태 여러분 봤잖아요. 철도공단이요? 철도공사? 여기는 인건비 비중이 거의 사십 퍼센트 된다고 이야기할 정도예요. 이게 기업이에요. 인건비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되는데 일반 기업은요, 인건비 비중을 십 퍼센트 이내로 맞추려고 노력해요. 그래야지 기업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가도 이십 퍼센트까지예요. 사십 퍼센트면 기업이 기업이 아닙니다. 무슨 공사예요, 공사는. 예, 그 정부 조직이지. 그야말로 세금 쏟아붓는 정부 조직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대로 가면요, 여러분, 재정 펑크는요 더 많이 날 겁니다. 공무원 연금 펑크 얼마나 납니까? 예, 공무원 연금 펑크 나는 것도 국가 예산으로 다 메꿔야 됩니다. 국가 예산으로. 지금 장난 아니에요, 거기요. 예. 사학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사학연금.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백오십이만의 인건비를, 그것도 평균 임금이, 예, 평균 임금이 오백삼십구만 원에 사, 오 퍼센트 올린다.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사 점 사 퍼센트라는 것은 요즘 민간기업도 안 올리는 숫자예요.
올해는요, 지금 이대로 가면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 떨어진다고 했죠. 게다가 국제통화기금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성장률이. 이런 상태에서 공무원 올린다? 저는요, 여러분 지금 사 점 사 퍼센트라고 해놨잖아요. 이거요, 현실화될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현실화될 가능성 굉장히 커요. 왜냐고요? 지금 대선이 얼마 남았거든요. 대선이. 지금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저는 이제 대선에 대해서 저도 정치부장까지 했기 때문에 엠비엔에서 정치부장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나름대로는 뭐, 아, 이거 어떻게 한다. 나름대로는 많이 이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대선을 보면 포퓰리즘은 굉장히 좀 소극적이었어요. 예. 문재인 정부 때만큼 적극적인 포퓰리즘이 없었거든요. 예. 그런데 다음 대선은요, 무조건 포퓰리즘으로 갈 거예요. 예. 안 갈 수가 없어요. 안 갈 수가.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우리 국가가 제대로 갈 수 있을 거냐. 제대로. 예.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는 생각을. 뭐든지 뭐든지 여러분 고민하고 해야 돼요. 고민하고. 이대로 가면 아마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나 그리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예. 아이고, 이무기님 감사합니다. 공무원 연금에 국민세금 절대로 넣지 마라 이렇게까지 보내셨네요. 지금 상황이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고, 예, 우리 경제가 이대로 가면 과연 버텨낼 수 있을 건가? 저는 그것도 무섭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의 어떤 경제 철학, 제이노믹스를 만드신 분이 김광두 국가미래연구원장이라고 합니다. 그 김광두 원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대로 가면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로 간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마 이 말을 잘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